투자금을 쓰는 게 맞나? 그냥 현금을 빡세게 모아가지고 큰 거 해야 되나?
아, 네. 오피스텔을 잘 알아보고 사면 얘는 취득세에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내일 또 오피스텔 투자 특강 하시잖아요. 특강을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까요?
오피스텔을 보는 기준이 생기겠죠. 전체 오피스텔 백 중에 팔십 퍼센트는 안 봐도 돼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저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네.
일 주택자 분들 투자 상담.
투자금이 얼마나 있는지,
어, 그런 거 물어보시는군요.
네, 대출을 받고 해야 되니까 소득,
근데 이 소득이 왜 중요한 거예요?
대출 받을 때 소득 수준과 기존에 갖고 있는 대출을 묶어서 판단을 합니다.
경매도 그래요?
그쵸. 근데 그게 우리가 그걸 잘 안 봤던 이유가 사업자 대출은 디에스알을 거의 안 보거든요. 그래서 뭐 소득을 사실 몰라도 소득이 좀 안 되더라도 그럼 사업자로 하세요 하면은 사업자로 대출이 아직까지는 나와요. 일금융은 그게 좀 묶였는데 사업자 대출로 하면 뭐 농협이나 새마을금 뭐 이런 데 쪽에선 아직은 대출이 잘 나옵니다.
그래도 소득을 확인하신 이유는?
그래도 가계대출이 훨씬 더 저렴해요. 금리나 각종 수수료가 저렴해서 이게 되시는 분은 이걸로 가는 게 더 비용을 낮추는, 어, 모르고 있었나?
아, 아, 좋아요. 네, 제가 받은 대출이 첫 번째 받았던 그 대출이 사업자 대출이었나 봐요.
네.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오 퍼센트대는 사업자 대출이에요. 가계대출로 안 간 거 보니까 이미 대출이 차 있지 않나, 소득 대비해서.
그때 프리랜서였어요. 프리랜서 전환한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사 대는 끊겨 있고 소득 증빙이 애매해서 사업자로 받았나 봐요.
네. 좋아. 이런 이제 프리랜서 분들을 대상으로 일 주택자 대출은 뭐 문제 없다고, 사업자 대출이 있으니까.
금리는 한 오 퍼센트 생각해야 되고.
그쵸. 그리고 투자금은 오천이면 사실 너무 할 게 많아서 오히려 사천 정도?
한 오천? 어.
그리고 이걸로 뭘 하고 싶은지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목적을 좀 확실히 하긴 해야지.
하, 어렵다. 근데 단타를 추천하세요?
다 아, 저는 뭐 단타를 무조건 추천하죠.
지금 일 주택자분들한테?
주택을 하나 더 산다는 거는 이 년 동안 갖고 가는 건데, 그럼 이 주택자로서 이 년을 더 간다는 거는 여러 가지 세금 문제도 있고 다음 투자를 할 때 취득세 중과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샀다 팔았다 하는 단타를 권장드리고 싶기는 해요.
어.
항상 그랬듯이. 뭐 보유를 하는 것도 있겠죠. 지금 뭐 경매로 싸게 사서 전세를 놔서 돈을 다 회수하고 이 년 뒤를 바라보는 방법도 있겠고.
투자금을 쓰는 게 맞나? 그냥 현금을 빡세게 모아가지고 큰 거 해야 되나?
아, 네.
약간 지분 법무사님도 보고 이러다 보니까 단타를 치다가 안 되면 또 돈이 묶이는 거니까.
그쵸. 목적이 이제 돈을 벌고 싶은 건지, 남들이 안 하는 거에서 큰 수익을 보고 싶은 건지.
제가 일단 본업을 열심히 하는 편이기 때문에 투자에 몰두하는 게 아니고 저는 상계동 빌라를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네. 아,
사실 이 년 뒤에 삼억만 돼도 나는 자산 방어 정도면 만족한다 이런 느낌.
네. 근데 그런, 그런 것도 있다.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주변 지역이 오른다라는 기사가 나오면 전율이 있거든요.
어. 어, 어.
예를 들면 저도 오피스텔도 많이 갖고 있잖아. 근데 요즘 오피스텔도 오른다고 하는 거 보면은 오죠.
전율이 뭐?
그 기분을 아마 느끼게 될 것 같아. 나중에 이제 뭐 빌라들 오른다. 내년에는 분명히 오르거든요. 가격이 내려와 있을 때 좋은 가격에 산 것 같아요. 상계동 빌라 요거를 이 년 뒤에 만기 됐을 때는 매도를 할 건가요?
맞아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하나 정도는 더 소득 수준도 좀 되시니까 보유를 좀 하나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오피스텔, 오피스텔을 잘 알아보고 사면 걔는 취득세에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오피스텔? 주택수에 안 들어가려면 전입신고 안 되는 걸로 사무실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해당 호실이 뭘로 관리가 되고 있는지 알아보셔야 돼요. 구청 재산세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A동 뭐 천오백일 호를 계약하려고 하는데 이 집을 제가 계약하면 재산세가 뭘로 나오나요?
아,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상가로 나옵니다 하면은 주택수 안 들어가는 거예요. 취득세에서도.
아 진짜?
특이하죠. 재산세를 물어봤는데 취득세에서 주택수도 같이 묶여서 안 들어가요.
상가인데도 전입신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피스텔 자체가 전입신고도 되고 사업자 신고도 되는 건물이에요. 이제 많이들 헷갈리시는 게 전입신고를 하면 그냥 다 주택수에 들어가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맞아, 맞아.
예를 들면 제가 갖고 있는 오피스텔들 대부분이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근데 다 전세, 월세 두고 있잖아요.
아, 아.
전입신고하는 거랑 주택수에 들어가는 거랑은 헷갈리겠지만 약간 동, 다른 개념이에요. 저는 이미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그게 상가냐 주택이냐 별로 크게 신경 안 쓰이는데 종부세에선 중요하죠. 일 주택 일 주택이 중요한 여기 입장에서는 업무로 된 오피스텔을 사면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내죠. 취득세 내고 다음 거 살 때 팔 퍼센트를 안 내도 돼요. 이 주택수에 빠지니까. 그리고 대부분이 주거보다는 업무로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주택으로 들어가면 종부세도 엄청 크게 나오고 취득세 팔 퍼센트까지도 가고 오피스텔 때문에 취득세 팔 퍼센트 가면 아깝잖아요.
음, 음, 맞아.
업무로 된 걸 사면 그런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사천만 원으로 뭐 오피스텔 경매로 봐도 되고 전세 끼고 사는 것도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세 끼고 사는 건 좋은 데를 잘 사야죠. 이거는 일, 이 년이 아니라 한 사 년 이상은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한 이십 년에 이렇게 샀는데 그 당시 이억 육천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이억 육천이었던 게 꾸준히 이렇게 올라요. 전세를 한번 두면은 이 년 뒤에 보죠.
맞아요.
이 년 뒤에 나는 천만 원만 올라 있으면 되는데 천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올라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이십 년도 구월에 내가 이억 육천에 전세 끼고 샀으면 이게 이십이 년 구월에는 삼억 오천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심지어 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이걸 다 못 올려요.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는 상황이라서 시세보다 싸게 임대를 줘야 되는, 전세를 줘야 되는 거고, 꾸준히 이렇게 오르거든요. 과거에도 재계약을 하는 시점에 천오백만 원씩 계속 돈을 올려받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오피스텔을 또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렇게 좀 보장된 데가 잘 없기는 해요. 돈이 묶이긴 하지만 좀 되게 안정적인 데고 세대수도 많고 관리도 잘 되고 있고 선호도도 높고.
그러니까요. 단타가 괜찮은데 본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단타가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공격적으로 찾고 해야 되잖아.
맞아요, 맞아요.
임장도 가야 되고 입찰도 해야 되고 신경을 좀 덜 쓰고 싶은 자산도 만들고 싶은 거죠.
에, 에, 에. 내일 또 오피스텔 투자 특강 하시잖아요. 특강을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까요?
오피스텔을 보는 기준이 생기겠죠. 나름대로 계산하는 법, 봐야 되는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전체 오피스텔 백 중에 팔십 퍼센트는 안 봐도 돼요. 그런 것들을 드리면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죠. 아예 아무것도 모르셨던 분들은. 오피스텔 중에도 이렇게 로얄팰리스, 뭐 아이파크 이런 데가 있는데 큰 평수들은 시세가 지금 오르고 있어요. 근데 약간 떨어졌다가 지금 오르고 있고, 아파트에 대체가 되는 것들은 이미 아파트 가격에 따라서 조금씩 반영되고 있어요.
음.
거기에 이제 아파트 규제가 시작이 되면은 더 보유를 하는 거를 살려고 하면 지금 제가 어제 보니까 갭이 좀 또 붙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여기 보유하신 거?
네, 네.
몇 년 전에 싸게 산 거를. <laughs> 와, 진짜 부럽다.
이억 후반, 이억 팔천 뭐 이때 샀으니까.
근데 물건 자체가 십억짜리가 아니라 한 삼, 사억짜리를 일, 이억 싸게 샀으면은.
아, 그쵸. 그리고 이런 것들은 바로 세입자 맞추고 이런 게 어려울 거라서 이것도 지금 제일 싸게 나왔는데 자세히 보면 보증금이 이억 사천삼백구십이잖아요. 나머지 일억 정도는 내가 준비해야 되는 거죠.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근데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못 사죠. 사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도 일억 있으면 할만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갭이 이천만 원 넘어가는 건 안 해요. 중요해요.
갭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네.
근데 얘가 전세 얼마 맞출 수 있는데?
삼억 삼천 정도 맞출 수 있겠다. 네.
그러면은 얘 내보낼 생각을 하는 거지. 내보낼 생각하고 그냥 내가 일, 이천만 원 더 싸게 사겠다는 마인드로 얘를 일억을 일단 묶어놓고.
음. 내보내는 게 당장 내일 모레냐, 아니면 일 년 뒤냐, 아니면 계약갱신을 써서 삼 년 뒤냐, 이건 또 얘기가 많이, 일억을 삼 년 동안 묶이는 건 또
그쵸, 그쵸. 아. 집주인이 바뀌었는데도 계약갱신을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죠.
세입자가.
그래서 계약서 쓸 때 그것도 확인해야 돼요. 계약서를 쓴 세입자인지 아닌지.
그럼 얘가 한 일 년 남았어. 일억 묶어놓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차라리, 아니 매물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라서 다른 매물들을 보는 거죠.
어, 그렇구나.
이런 거 월세 천에 백오 요런 게 오히려 아까 거보단 낫죠. 대출 받으면 일억까지는 안 묶일 거니까. 최우선 변제니까 대출을 풀로 해도 이 사람은 안전하죠.
아.
내가 소액으로 하려고 하면 이런 것들 다 거르고 부동산에 가서 내가 지금 전세 끼고 투자하려고 하는데 최소한의 금액으로, 가장 높은 금액으로 전세에 맞춰져 있는 거나 아니면 이제 공실로 내보낼 수 있는 게 있냐, 그런 걸 이제 계약서를 쓰는 거죠. 삼억 삼천에 전세 맞출 수 있으면 나머지 금액만 준비하면 되니까.
음.
이론적으로 삼억 사천오백에 그런 걸 잡을 수 있으면 천오백만 원 투자금으로도, 근데 세금이 아마 천오백만 원 될 거라 딱 합치면 삼천 정도, 사 점 육 퍼센트니까 이런 건 괜찮다.
아.
삼 개월 남았잖아요. 이십오 년 일월은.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삼억 육천부터 시작을 하네.
와. 근데 급매가 지금 삼억 육천인 거네요.
업무로 돼 있는 오피스텔 하나 사서 그래도 취득세 일 점 일 하나 더 남거든요.
응, 응.
그런 걸로 뭐 특수물건을 하셔도 되고.
아니 근데 오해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막 저한테 투자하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 누구한테도, 직원분들한테도 그렇고 다 알아서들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옆에서 지켜보면은 저거 돈이 되는 걸 직접 보니까.
제일 가까이서 보니까 그게 만약에 가짜고 허황된 거라면 절대 안 했겠죠.
맞아, 맞아. 맞아.
하라 그래도 안 했겠지.
맞아, 맞아. 맞아.
본인도 느끼는 게 있었을 거고, 경매가 이제 현재 시세보다 싸게 사는 거니까 정말 이제 당장의 수익이 보장된 거죠.
음.
사람들이 왜 못해 볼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우리 교육생들도 그러고 우리 가족도 그러고 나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물어보고 확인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커뮤니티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는데 딥씨 서비스를 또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더보기란을 딱 눌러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딥씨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리치스쿨과 딥씨가 이제 협업해서 하는 거고, 무료 강의라든지 무료 전자책, 커뮤니티 모임, one day class 이런 것들을 이제 주최하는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무료 자료도 유료로 팔았던 것들 이런 걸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를 해주시고 계셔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강사분들의 어떤 일부 편집본, 전자책 이런 것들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또 이제 다음 주에는 수빈님께서 단기임대 강의를 하시는데 또 피피티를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렇죠.
강의 자료 같은 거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네, 양질의 정보를 많이 제공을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